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사십칠 쪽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홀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서원에 관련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서원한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죠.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지파의 수령들을 데려다가 이제 말해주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서원, 서원하였으면 어, 결심하고 서약하면 깨뜨리지 말고 입으로 말한 것을 그대로 다 이행해야 한다. 말한 것을 그대로 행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약속했으면 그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서원한 경우를 성경에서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먼저 한나를 볼 수 있습니다. 한나가 자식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괴로웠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서원하면서 기도하죠. 하나님, 제게 자식을 주시면 평생 그를 하나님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습니다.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는다는 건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죠. 나실인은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린 자로 머리를 깎지 않고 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일정 기간 동안 그렇게 드리기도 했는데 이제 한나는 그게 아니라 평생을 자식을 주시면 그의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시죠. 그가 누구냐면 바로 사무엘입니다. 자식을 주시자 그 사무엘의 젖된 후에 바로 엘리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서 이제 하나님께 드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키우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그렇게 또 제사장으로 섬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한나는 자신이 말한 것을 이렇게 지키려고 노력했고 그렇게 지켰습니다. 반면 하나님 앞에 엉뚱한 맹세를 하여서 곤란을 당한 사람이 있는데요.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데 이제 어떻게 맹세를 하냐면, 우리가 블레셋을 이길 때까지 뭔가 먹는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거다라고 백성들 앞에서 그렇게 맹세를 합니다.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거죠. 죽을 각오를 하고 먹지 말고 그냥 열심히 싸우라는 겁니다. 근데 그때 요나단이, 아들 요나단이 그 얘기를 듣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길을 가다가 보니까 꿀이 있는 거예요. 꿀을 먹었더니 눈이 밝아지고 더 힘이 나가지고 블레셋을 아주 힘껏 싸워서 이제 어, 이기게 됩니다.
그때 사울 왕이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저녁 때쯤 된 것 같아요. 백성들이 막 블레셋을 싸워서 이긴 그 전리품들, 각종 짐승을 막 핏째 막 먹는 거예요. 핏째 막 그냥 먹는 거예요. 왜 그랬던가 봤더니 너무 배고프고 허기지니까 그냥 막 핏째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백성들을 데려다가 큰 돌을 놓고 그 위에서 잡아서 핏째 먹지 말라고 그렇게 이제 타르면서 그렇게 합니다. 아마 저녁이 되어서 저녁 때까지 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저녁이 됐으니까 먹는 것은 허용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울 왕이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저 블레셋을 추격하여서 밤새도록 추격해서 끝장을 낼까요? 근데 하나님이 대답이 없으신 거예요. 그때 사울 왕이 아, 이게 누구 때문에, 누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시는 걸까? 제비를 뽑았는데 누가 뽑히냐면 요나단이 뽑히는 거예요. 그 전에 뭐라고 그러냐면 내 아들 요나단이 뽑혀도 내가 죽이겠다 반드시 그 사람을. 그런데 요나단이 뽑힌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요나단은 전쟁 영웅이기 때문에 죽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백성들이 그 말 때문에 결국 사울 왕은 죽이지 않습니다. 결국 사울 왕은 두 번이나 자신이 맹세한 것을 어기게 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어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어, 그렇게 죄를 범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울 왕이 맹세를 했는데 잘못 맹세한 거죠. 전쟁을 하는데 먹어야지 힘이 나잖아요. 근데 먹지 말아야 된다, 먹지 말자고 맹세를 해버려서 잘못된 맹세를 하나님 앞에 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맹세를 할 때 하나님 앞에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고 뭔가 약속을 할 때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잠언 이십 장 이십오 절에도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말씀합니다. 공동번역으로 보니까 경솔하게 헌물하겠다고 하여 서원해 놓고 뒤에 아까워하면 올가미에 걸린다. 경솔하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약속하고 뒤에 그것을 말미암아 아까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험에 걸리게 된다는 거죠. 아예 처음부터 약속을 할 때 하나님 앞에 무리하게 하지 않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랬죠. 사도행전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제 하나님께서 막 은혜를 주시니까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하여서 이제 사람들이 막 하나님 앞에 어, 땅을 팔아서 내려놓고 막 그럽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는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약속을 하고 땅을 팔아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런데 가져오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까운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일부를 숨기고 나머지를 가져오는 거죠. 아예 그냥 말을 하면 되죠. 아, 난 이거는 좀 써야 되니까 이만큼만 가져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그것을 숨긴 거예요. 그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바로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을 사도행전에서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약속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뭔가 말씀드린 것 우리가 경홀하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경홀하게 할 대상이 아닌 거죠. 우리가 이 땅에 아주 권위 있는 사람들 앞에서 뭔가 약속을 했어요. 그럼 우리가 지키려고 최대한 노력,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들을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켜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부터는 여인의 경우가 특별히 나오는데요. 여인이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어, 또 남편을 맞을 때, 남편 앞에서 서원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결혼하지 않는 여성에 대한 건데요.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이 결심한 서약이 있는데 아버지가 그것을 듣고 아무 일이 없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그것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것을 듣고 허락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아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면 그 서원과 결심한 것이 성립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지키지 않아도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았으니까. 또 한 경우가 있는데 결혼한 여성의 경우입니다. 팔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아멘. 아내가 하나님께 서원했을 때 남편이 듣고 가만히 있어요. 들었는데도. 그러면 그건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남편이 듣고 아 그거는 그거는 너무 무리한 거야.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겠어라고 하면 지키지 않아도 어, 책임이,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거죠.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가정에서의 아버지의 권위를 또 남편의 권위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권위들이 있는 거죠. 이 땅에 권세들이 있는 거죠. 그 권위 앞에서 우리가 잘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리더는 권위만 가진 것이 아니라 의무도 가집니다. 여기에서 보면 아버지나 남편은 가족의 잘못된 서원은 용납하지 않음으로써 가족을 바르게 인도할 그런 책임이, 의무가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는 권위만 가진 것이 아니라 그에, 비, 그에 비례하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구성원을 바르게 이끌어갈 책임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내 권리와 어, 내 가진 것만, 내 힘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게 주신 그 권리와 또 내 힘을 가지고 또 마땅히 내가 감당할 책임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서원할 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것을 들었어요. 근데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 어, 그것을 지키지 말라고, 어, 서원한 것을 지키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 이런 경우가 생길까요? 그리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남편이 아내의 서원을 왜 나중에 무효화할까요? 처음에 들었을 땐 가만히 있는데 왜 나중에 무효화할까요? 생각해 보니까 뭐 아까운 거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들을 때는 아 그래 그게 좋겠다 하나님을 위해서. 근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아까운 거예요. 아까우니까 나중에 아 그거 하지 말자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근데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그럴 때 그 죄를 누구에게 물어요? 남편에게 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뭘 말할까요? 더 많은 권한이 있다는 것은, 더 많이 힘이 있다는 것은 더 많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죠. 사람들 앞에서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도 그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에게 주신 자리에서 직분을 또 가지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기보다는 내게 맡겨진 책임을 다하고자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더 많이 맡겨주셨으면 더 많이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내 책임을 다하도록 힘써야 되고 또 더 많은 책임을 가지고 있는 자들, 그들을 위해서 또 그 리더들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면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약속을 잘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결심한 것을, 결단한 것들을 제가 잘 지켜가겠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묵상할 때 내게 깨닫게 해주셔서 내가 결심한 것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잘 지켜가겠습니다.
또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존중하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할 때 김봉자 권사님, 김삼일 장로님, 유재선 성도님, 오기숙 권사님, 김정혜 권사님, 윤종목 장로님, 고군생 집사님, 이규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전명수 권사님은 어깨 수술이 잘 되었다고 합니다. 빠른 회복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덕순 권사님 발가락 골절이 되어서 지금 또 회복 중에 있는데 회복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소망요양원과 우리 김녕 행복한 지역 아동센터를 위해서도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주께서 귀한 시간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결단한 아버지 하나님 나의 그 결심들을, 하나님 앞에서의 결심들을 하나님 아버지 잘 이루어 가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굳센 마음을 주셔서 그 주님 앞에서 그들을 잘 지켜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또 존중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귀하게 여기고 아버지 하나님 그 앞에 순종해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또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내게 맡겨주신 자리를 잘 감당하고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잘 섬겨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셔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김정은 쌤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를 강건케 도와주시고 머리 온전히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날마다 좋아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 부으신 은혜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강건케 도와주시며 어깨 아버지 하나님 손어깨가 다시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손사람 부위가 온전히 회복되어 주셔서 아버지 강건케 도와주시고 또 아픈 우리도 주님 주신 은혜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온전히 잘 붙고 회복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권사님도 붙잡아 주옵소서. 선부위가 온전히 잘 붙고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이동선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부위가 잘 붙고 회복되어서 아버지 강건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요양 가운데 주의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가득가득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풍성함과 주님 주시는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국민 서가게 도와주옵소서. 이번 지역 아동센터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귀한 아버지 하나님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행복하게 기쁨으로 아이들을 잘 섬김받게 도와주시며 든든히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능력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을 바라고 의지하며 나갈 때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도와주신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약속을 잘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가 결심한 것들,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하나하나 잘 지켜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온전히 존중하는 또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셔서 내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온전히 어, 맡겨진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픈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육신을 강건케 도와주시고 여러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그 어려움에서 놓임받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소망요양원과 행복한 김녕 행복한 지역 아동센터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찾아가 좋은 이웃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섬기는 선생님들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그 가정을 평안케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붙잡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성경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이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가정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함들을 날마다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